주인장 스펙 이공이육 수능 채점 개크게 시작.
삼 오 사 일 사 이 오 삼 오 오 삼 일 일 오 일 이 삼 이 사 삼 이 오 일 사 사 이 오 일 사 사 잠깐만요. 이 오 오 일 삼 이 사 일 삼 어, 됐다. 이 오 삼 일 이 오 사 사 삼 육. 아, 세 개. 이게 몇 점 얼마지? 지금 문학에서 두 개랑 화작 하나 틀렸거든요. 문학에서 마이너스 사, 그 다음에 화작 해서 구십삼으로 마무리. 다음에 수학해보겠습니다. 일 사 오 삼 삼 이 오 일 사 삼 삼 이 오 사 사 구 십 십이 십오. 아, 이십 틀렸다. 안타깝습니다. 이십일에는 찍었고요. 오, 이십오 맞아. 삼 사 삼 일 이 삼 사 삼 일 이 오. 막 이십팔 번 풀맛했고요. 이십구 번 구십칠, 삼십 번 찍었습니다. 문제 보지 못했어요. 몇 점이죠? 지금 사 점, 사 점. 오, 팔십팔. 커리어 하이. 십오 번 찍맛 했고, 이번 풀었는데 틀렸고, 이거 찍맛. 응, 나 제가 수학부랑 이하부랑 삼, 육만 맞추면 되거든요. 근데 나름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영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이 일 오 일 사 일 오 사 사 일 이 이 삼 삼 일 오 이 일 이 일 삼 이 삼. 어우, 틀렸다. 이십사 번 어렵죠. 삼 사 사 이 오. 어, 아, 이십육 번 틀려버리네. 일 오 사 삼 사 오 사 삼 사. 이거 위험한데. 이게 사, 오, 사, 오, 마이 갓. 오, 삼, 삼. 순서, 순서를 두 개 다 틀려버리네. 이, 오, 오, 삼. 아까 하나 그럼 지금 몇 점이죠? 삼십육, 삼십칠을 틀리고, 팔십칠이고요. 팔십구가 아니어서 다행입니다. 굉장히 아쉬울 것 같은데, 이건 좀 어려웠어요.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정도면 삼, 육이랑 이 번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탐구, 탐구 정확하게 제가 항상 되고 있습니다. 삼, 삼, 일, 오, 이 오, 사, 오, 삼, 일 삼, 이, 사, 오, 삼 오, 이, 일, 사 오, 이, 몇 점이야? 이 점, 팔십팔. 오, 오 점. 제가 한국사 공부를 생각 삼 일 전에 칠 했는데, 잠깐만요. 제가 사 점만 넘으면 돼서 보십니다. 오, 이, 일, 사, 일. 마이 갓, 이거 헷갈리면 일, 이, 오, 사, 삼 일, 이, 오, 아, 이거 되지? 십일, 사, 일, 이, 사, 오. 마이 갓. 뭐, 사, 일, 이, 사, 오 오, 사, 이, 삼, 사. 어, 큰일 났네요, 여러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예, 다섯 개네. 삼월 사일 날 제가 공부를 했거든요. 지금 좀 계산하고 있어요. 네, 여러분, 사탐을 채우는 사십육 점이었어요. 제가 삼 년에서 삼 년을 채웠거든요. 사십육 점이라니. 상당히 치우됩니다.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삼, 사, 이, 어, 아, 삼 번 틀려버려. 오, 이, 일, 삼, 삼. 어, 아, 이, 삼, 일, 이 일, 사, 일, 이 일, 사, 일, 아, 십구 번. 오, 삼보다 많이 맞은 것 같은데? 저도 다시 살려고요. 지우가 오지영 선생님 감사합니다. 근데 애매하네요. 오늘 쉬었어가지고. 근데 사실 삼 삼 볼 때 쉽게 생각했는데 점수가 똑바로 나왔네요. 음, 생각해보자면 국어는 일단 제가 선택자긴 한데, 음, 화작이고, 어, 일단 저는 풀 때는 긴장을 안 하고 같아요. 현역인데, 나름 수능장 목표를 하는지 괜찮아 나고요. 수학은 진심 커리어 찍었습니다. 제가 이거 모르겠어요. 이 나온 적이 없는데, 계산 쓰고요. 저는 영어는 이번에 일을 딱 한 번 봤어요, 이번 때. 어, 아니, 십오 대 삼 같다. 하지만 나쁘지 않죠. 왜냐면 특히 당했기 때문에 엄청 많이 했고, 사실상 탐구는 좀 많이 했지만, 제가 이걸 맞추지 않았기 때문에, 어, 오케이, 그렇게 됩니다. 그동안 내가 다시 수능 가보겠습니다. 되게 맛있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
메가 기준 일일이일삼삼 이합 오 삼합 육 맞춤. 여러분들.